네, 아이스박스 케이크를 먼저 만들어 볼 건데요.
네.
다들 가정에는 이 크림치즈 한 통씩은 있을 테니까 초코 쿠키만 구입하시면 누구나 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와, 크림치즈 저 좋아하는데.
<laughs>
네.
아니, 크래커에다가 이렇게 찍어 먹는데 술 안주로, 그 위스키 안주로 진짜 좋다니까.
그랬어요.
이제 크림치즈를 먼저 만들어 볼 건데, 그리고
먼저.
크림치즈 세 통을.
네, 먼저 세 통을 주시고요.
아, 세 통 써요?
세 통?
네, 이렇게 넣어서 계량을 하실 필요 없이 딱 세 통을 준비해 주시고요. 이 크림치즈의 장점이 굉장히 쉽게 풀려요. 그리고 또 단점은 조금 묽어질 수가 있어서 최대한 빠르고 신속하게 해주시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네.
슈가 파우더를 넣어주시겠어요?
그거, 이거 계량한 거, 이거 뭔데?
촬영한 건 큰 거예요.
네. 요거.
네.
네.
슈가파우더 넣고요.
네, 슈가 파우더를 넣어주시고 그 핸드 믹서기로 쉽게 풀어볼게요. 핸드 믹서 없으시면 제 거 빌려드릴까요? <laughs>
예?
아니, 있습니다.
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간단히 풀어주셨으면 잠깐만 여기다가, 아, 다 풀어졌나요?
뭐라고요?
예.
네.
아직이요.
이게 너무 시끄럽죠? <laughs>
자, 이걸 떼내야 되죠, 그쵸?
네, 깔끔하게 분리를 해주시는 게 아무래도 계량의 문제가 있어서.
어? 아, 그렇구나.
네, 다, 벌써
네.
네, 이렇게
팁을 알아내셨네요? 아, <laughs>
될 것 같더라고.
깨끗하게. 이제 그 크림을 맛있게 만드는 법을 제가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네.
네, 작은 보울을 하나 꺼내주시면, 예, 코코아 파우더가 있고요.
네.
나머지는 이제 데코에 좀 쓸 거라서, 네, 넣어주시고, 바닐라 에센스, 네,
반 정도만? 바닐라 에센스. 아, 이게 바닐라 향이 많이 나는,
네, 네. 그리고 약간 느끼한 맛을 잡아주기도 해서요.
몇 방울?
네, 두 방울 정도 넣어주시겠어요? 가득 채워서.
그럼 두 방울이 아니잖아요. 두 컵이요?
네, 두 뚜껑.
두 뚜껑.
네, 넣어주시고,
무슨 감기약 넣는 것 같다.
그리고 저희가 인스턴트 커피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일반 커피 3봉투, 그리고 모카 커피 3봉투.
아, 세 개, 세 개, 총 6개요?
네, 네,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
그래서 저희가 다 6개를 넣고 마지막에는 휘핑크림을 좀 넣어줄 건데요.
휘핑크림.
네, 냉장고에서
네.
요걸 얼만큼?
<laughs> 네, 저희가 20g 한번 넣어주시겠어요?
20g.
네.
야, 이건 네. 야, 이건
네, 저희가 20g 한번 넣어주시겠어요? 좀 되직하게 섞어주시겠어요?
네. 자, 이거 뭐 소꿉장난하는 것 같은 느낌이.
20g이라 그러지 않았어요? 휘핑크림?
네.
나만 이렇게
조금 더 많이 돌려주시면 휘핑크림이 조금 크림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조금 더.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고지식해 사람이. 예? 조금 이러면 좀 더 넣고 그냥.
이게 저희 집에서 담근 된장이거든요.
<laughs> 굉장히 좋은 된장 쓰셨나 봐요.
그죠? 이게 휘핑크림이 확실히 이만큼이니까
네.
지친 하루가
색깔이 다르잖아, 대감님이랑.
그래서 저희가
가서 저긴 되게 오래된 된장 같은데.
아, 그렇구나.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저희가 넣어서 네, 같이 넣어줄 거예요.
예. 그걸 넣어서.
네. 아직까지는 어렵지 않으시죠?
예.
네, 거의 다 됐습니다.
되게 재밌어요.
<laughs> 다시 한번 저희가 핸드믹서기를 써서 쉽게 한번 돌려볼게요. 그 색깔이 이제 좋아하시는 초코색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또 하나의 꿀팁을 드리자면 조금 더 달달한 초딩 입맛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초코크림을 한 스푼 넣어주셔도 됩니다. 네.
야, 근데 되게.
완벽하게 안 섞여도 되는 거예요?
네, 괜찮습니다. 쉽게 만들어서 먹는 그 케이크를 저희가 만들 거라서요.
아, 색깔도 약간 좀 있는 편이 이쁜 것 같아요. 완벽하게 똥색으로 변하는 것보다.
자, 이제 크림이 완성이 됐고요.
아, 근데 이거를 어차피 다 섞을 건데 왜 처음부터 거기다 넣고 이렇게 한 번에 섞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크림치즈를 이렇게 저희가 먼저 따로 푸는 이유가 한꺼번에 넣어서 섞게 되면 좀 많이 뭉치게 돼요. 그래서 맛이 고르지 않게 돼서 그 부재료들을 먼저 섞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
쿠키가 이제 다 준비가 되어 있을 것 같은데
예.
네.
쿠키.
이 판 아래다가 쿠키를 7개 가운데 동그랗게 원을 만들어 줄게요.
7개 정도. 예, 됐습니다.
넣어서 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근데 발라주는데 좀 초보이신 분들은 조금 힘들어 하실 수가 있어서 앞에 보시면 짤주머니가 있습니다.
아.
짤주머니에다가 크림을 넣어주시겠어요?
다 넣어요?
다 넣어주셔도 되고요. 저는 반만 넣었어요. 나중에 같이 쓰려고.
예.
네.
예, 한번 보여주세요.
네. 가운데서부터 쭉 원을 그리면서 바깥에 짜주세요.
아, 그 만화에 나오는 응가 모양으로.
응가 모양 아닌데요.
쿠키 사이사이에 홈이 차야 되나요? 아니면은
이것도 이제부터 취향 차이예요. 나는 크림이 좀 많은 그런 케이크가 좋다.
아, 끊겼어.
좀 더 많이 넣어주셔도 되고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선생님.
저요?
네, 약간 케이크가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왜냐면 저희가 다 발라서 조금 넓혀줘야 되기 때문에 혹시 다 발라주셔도 되고요.
이거 전체적으로 깔아주는 게 아니라?
저는 조금 밀어낼 거예요. 그래서
그럼 저도 밀어낼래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살
그럼 뭐.
조금 흔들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손으로 살짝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좀 평평하게 해주신 다음에 너무 쉽죠?
뭐, 너무 쉽진 않고요.
<laughs>
그다지 어렵진 않은.
그래서 두 번째 레이어는 그 포인트가 쿠키를 일단 가운데다가 하나 넣으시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지그재그로 요 홈 사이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좀 더 예쁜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옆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그러네요. 지그재그로
네. 그리고 저희가 총 4겹을 만들어 줄 거예요.
네 겹.
네. 그래서 다시 한번 가운데 넣고 그 크림을 발라주고, 네.
짜주고.
이제 마지막에는 조금 더 예쁘게 그 데코를 할 거니까 조금 더 신경을 써주세요.
예.
네.
아, 되게 두껍게 까시네, 크림을.
아무래도 저는 살짝 좀 더 초딩 입맛일 수도 있어서.
위에만 해요? 아니면 옆에도 해요?
저는 위에만 해주는 게 약간 쿠키가 이렇게 보이는 게 조금 예쁜 것 같아서요.
보이는 게.
내가 만드는 케이크가 가장 예쁜 케이크고 가장 달콤한 케이크이기 때문에.
지금 벌써 4겹 까신 거예요?
네, 그래서 살짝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돌리려고?
네네, 마무리를 저희가 할 건데요. 마지막에 남은 코코아 파우더를 위에다가 이렇게 총총총총해서 마지막 데코를 한번 해볼게요.
네. 빵 하시는 분들은, 아, 케이크 하시는 분들 슈가 파우더랑 초코 파우더 없었으면 어떻게 했을까?
쉽게 할 수 있는 게 슈가 파우더하고 코코아 파우더로 이렇게 싹 가려주시면 살짝 내가 조금 미흡한 점이 있어도 다 커버가 되니까. 그래서 마지막에 위에 초코칩 있으면 가운데다가 솔솔 뿌려주시면, 그리고 이 뿌려주는 것도 이렇게 약간 좀 뿌린 듯 안 뿌린 듯 이렇게 넓게 펼쳐주시면 홈메이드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이렇게 넉넉하게 뿌려주시고, 곧 이제 할로윈이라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저는 완성이 됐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름 자체가 아이스박스 케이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냉장고에 넣어서 굳힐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저희가 냉장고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예.
이렇게 해서 정말 간단하게 크림치즈 세 통으로 저희가 케이크 한 판을 만들어 봤습니다.
야,
네.
달달해 달달해 달달한 아이스크림 같은 우리 사이, 너의 한마디에 내 온몸이 녹아내리네. 달콤해 달콤해 달콤한 마카롱 같은 우리 사이, 네 손짓 하나에 내 심장은 바닥을 치네. 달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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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해 달콤해 달콤해. Oh.